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디트로이트 중앙감리교회 김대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7장 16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에 부으리니 불같이 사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성전에 대한 헛된 믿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참된 믿음이고 무엇이 헛된 믿음인가 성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신앙이란 무엇인가, 또 참된 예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우상 숭배를 하고 온갖 죄를 지으면서도 마음속에 말하기를 그래도 우리가 성전이 있으니, 성전이 있고 성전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니 그래도 우리를 지켜주시겠지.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예레미야는 그 생각을 완전히 고쳐야 한다, 그 생각을 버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참된 예배도 없고 진실한 행위도 없는데 성전이 건물이 무슨 소용이냐, 이런 말입니다. 9절 이하에 보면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바알에게 분향하면서 성전에 들어와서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가증한 일이라. 이는 하나님의 집을 도둑의 소굴로 취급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성전에서 너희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하셨던 말씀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성전의 구조를 보면 먼저는 문을 지나고 그 다음에는 뜰을 지나고 그 다음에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방인들은 성전에 절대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유대인만 성전에 들어가고 이방인은 뜰에서만 거주하는데, 이 뜰에서도 경계선을 나누어서 이방인의 뜰에서만 이방인들은 기도하거나 예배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방인의 뜰이라 하면 거기서 이방인들이 이제 예배와 기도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유대인들이 바로 그 이방인의 뜰에서 시끄럽게 장사를 하고 사람들이 떠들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또 장사하는 모든 수익은 당시에 대제사장 가문의 사람들에게 또 뒷돈으로 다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걸 본 예수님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화를 내면서 그 이방인의 뜰을 청소하셨다는 것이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면 이방인들도 기도를 해야 하는 성전인데 너희만 기도하느냐? 이방인들도 기도해야 하는 성전인데 거기서는 장사를 하고 있구나. 강도의 소굴이라 하면 거기서 나는 모든 이 수익, 이것이 사실은 부패의 온상이라는 것, 대제사장 가문의 비리와 착취를 뜻한다는, 아무도 그 가문을 건드리지 못하는데 예수님이 아주 질책을 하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일을 행하면서도, 당시 유대인들도 성전을 그렇게 이용하고 그렇게 활용하면서도 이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이라, 하나님의 성전이라 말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받지 아니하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가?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영이라 함은 우리 내면의 진실함이고 진리는 우리 행위의 진실함입니다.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영이라 함은 이 안쪽으로 내면의 진실함으로 예배하고, 또 진리라 하면 밖으로는 행위의 진실함이 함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백성들의 예배를 보면 내면의 진실함도 없고 행위의 진실함도 없었습니다. 특별히 예레미야가 지금 지적하는 바로 그 모습이죠. 말씀 보면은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를 돌아다녀 봐라. 아이들이 나무를 줍고 아버지와 어머니가 떡을 만들어서 우상에게 바칠 과자를 온 가족이 모여서 온 가족이 그냥 정성스럽게 우상에게 바칠 과자를 만들고 있는 걸 너희가 못 보느냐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성전에서는 성전이라 성전이라 예배하는 것, 그들의 내면의 진실함도 없으며 행위의 진실함도 없으며 이렇게 산다는 것이죠. 그럼 왜 그들이 온전한 예배를 못 드렸을까? 당시의 백성들은 우상에 심각하게 빠져 있었습니다. 우상을 본인이 정작 필요한 것은 우상 숭배를 통해 다 하고, 그 다음에 때가 되면 의무적으로 그냥 성전에 와서 예배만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우상을 그렇게 숭배했을까? 여러분, 우상 숭배가 참 골칫거리죠. 아무리 산당을 제거하고 또 생기고, 버리라 버리라 아무리 이야기해도 못 버리고 우상을. 왜 그렇게 백성들은 우상을 못 버렸을까? 여러분, 왜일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몰라서 우상을 섬긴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안 계셔서 공허해서 우상을 따라간 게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믿고 우상도 우상대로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민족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출애굽의 하나님, 민족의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다 안다는 거예요. 다 안다는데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예배하고 우상도 우상대로 함께 챙기고 이렇게 살아간 것입니다. 왜 그랬느냐? 그 이유는 사람들은 복만 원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축복만 받기 원하는 것이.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축복을 받고 그날이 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오늘 23절에 보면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과정은 먼저 진리 가운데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지키라. 진리 가운데 먼저 서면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진정한 복이 이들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의 통로예요. 이 백성들은 이걸 원치 않죠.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은 귀찮은 일이라 그렇게는 못 사는 거예요. 근데 또 복은 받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나에게 요구하지 않고 내가 그저 재물 주면 축복을 하고 돈 주면 구술해주는 우상을 찾아가는 겁니다. 우상은 우리에게 진리를 요구하지 않죠. 내면의 진실, 행위의 진실 요구하지 않습니다. 돈 주면 축복하는 겁니다. 우상은 얼마나 편리할까요? 백성들이 복음 받고 싶은데 말씀대로는 살기 싫은 거죠. 복음 받고 싶은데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고 싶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우상은 우상대로 이렇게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결국에는 내 욕심을 숭배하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우상 숭배의 핵심은 뭐냐? 나 자신의 탐욕과 욕심입니다. 그게 우상 숭배의 실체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우상은 무엇이냐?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상이 나무도 아니고 바위도 아니고 진짜 우상은 뭐냐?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이 욕망과 내 생각과 내 이 욕심, 이게 우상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중심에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모신다는 것이에요. 나는 죽고 하나님이 사시는 것이, 그게 바로 진정한 믿음이요 온전한 믿음입니다. 내 뜻과 내 욕심은 내려놓고 이건 죽어지고 하나님 말씀이 살아서 순종하는 것이, 그게 온전한 믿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나라는 우상을 먼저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고집과 내 욕심, 여러분, 이것이 살아있는 한 우린 절대로 참된 신앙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신앙이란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 중심의 신앙입니다. 말씀 중심의 신앙, 내 중심의 신앙이 아니에요. 그건 우상의 근간이죠. 참된 신앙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 말씀 중심의 신앙입니다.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너희가 바로 이것이 잘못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그냥 마음속에 자기를 못 버리고 성전에 가서 예배만 드리고 있다는 것이에요. 너를 버려야지, 네가 죽어야지, 네 탐욕에 죽고 네 생각에 죽고 네 마음과 네 고집이 꺾어져야 그게 예배지. 그거는 하나도 손을 안 대고 하고 싶은 것은 우상에게 가서 다 하고 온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아브라함의 하나님 예배만 드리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건 참된 예배가 아닙니다.
이 말씀 중심의 신앙, 이것을 성경에서는 다림줄이라고 말했습니다. 무거운 줄을 이제 실에다 매어서 이걸 떨어뜨리면 정확한 수직을 알 수 있는 것이 다림줄이죠. 아모스 7장 7절에 보면 이 심판의 환상을 보는데 한쪽에는 쌓아 올린 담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옆에 다림줄을 가지고 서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다림줄을 내려서 수직에 이 다림줄에 어긋나는 것은 내가 다 파괴하리라 환상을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건물을 우리가 쌓을 때 다림줄로 딱 재면서 수직으로 똑바로 벽돌을 쌓아 올려야 되는데, 이 다림줄이 없이 그저 그냥 내 눈대중으로 뭐 이렇게 해도 괜찮겠다, 내 눈대중으로 보기엔 이게 수직인 것 같고 수평인 것 같아, 그냥 그렇게 그냥 이렇게 한번 쌓아보세요. 뭐 수고는 수고대로 하는데 나중에 보면 전부 다 삐뚤빼뚤합니다. 그건 다 나중에 허물어야 되는 것이 못 씁니다. 그거는 비가 나고 창수가 나면은 그런 건물은 금방 다 무너지는 건물입니다. 수고는 했는데 헛수고라, 이겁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부모와 자녀들 보면 부모는 누구냐? 우리 자녀들, 아이들의 인생의 기초를 쌓아주는 사람들이 부모입니다. 아이들 인생의 처음 벽돌과 첫 기초를 우리가 쌓아주고, 아이들 이제 크면 그때 자기 인생을 살죠. 부모는 처음에 기초를 쌓아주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모든 부모가 아이들을 다 사랑하죠. 참 사랑하고 최선을 다하여서 딴에는 이제 잘한다고 다 기초를 쌓아주는데, 그 문제는 뭐냐? 문제는 열심히는 하는데 다들 자기 생각대로, 내 경험대로, 내 감정대로 이걸 쌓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부모 안에, 모든 부모님들 안에 다림줄이 없는 것입니다. 말씀의 다림줄이 없고 하나님 중심의 신앙, 하나님 중심의 이 다림줄이 내 안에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들 무엇으로 하느냐? 내 기준으로 벽돌을 쌓고 내 생각대로 벽돌을 쌓아주고, 그렇게 쌓아보세요. 지금은 괜찮은 것 같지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쌓아놓은 것이 다 삐뚤빼뚤합니다. 똑바르지가 않아요. 수고는 수고대로 했는데 나중에 보면 다 헛수고라. 한번 깨어져야 되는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마찬가지입니다. 내 생각대로 신앙생활 이렇게 해도 괜찮고 저렇게 해도 괜찮고 이야기하는데, 말씀의 다림줄을 그 마음에 딱 내려보면 다 삐뚤빼뚤합니다. 신앙생활 주일 좀 빠져도 괜찮고, 내 마음대로 바쁘면 뭐 좀 가도 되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건 내 마음대로 해도 되고, 예배는 교회 가서 아멘 아멘 헌금도 하고 내가 잘 해드리면 되지. 근데 일상에서는 또 내가 필요가 있으니까 내가 또 원하는 대로 내가 살아야지.
여러분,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예배는 교회 가서만 드리고 집에서는 내 마음대로 하고 돈 벌 때도 내 마음대로 하고 부모와 자녀를 이웃들을 대할 때도 그저 세상의 문화대로 그냥 그렇게 살아가도 괜찮다 괜찮다. 그건 내 생각이죠. 내 생각이에요. 그래도 괜찮은 줄 알고 다 쌓아보십시오. 나중에 말씀의 다림줄을 내려보면 다 삐뚤빼뚤합니다. 이런 믿음은 뭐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면 금방 무너집니다. 금방 무너지고 나중에 말하기를 하나님 내가 이렇게 예배했는데 왜 나를 혼내십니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된 신앙이 무엇이냐? 참된 신앙은 말씀의 다림줄을 나에게 계속 내리는 겁니다. 주일날도 내리고 수요일도 내리고 매일 새벽마다 내 안에 말씀의 다림줄을 계속 말씀 먹고 먹고 또 먹음으로 묵상하고 또 묵상함으로 다림줄을 계속 내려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내 인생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신앙이고 그게 하나님 중심의 신앙, 그게 말씀 중심의 신앙입니다. 이렇게 우리 신앙이 자라나야 그 신앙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도 흔들림이 없는 굳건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 중심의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예배. 내 마음대로 사는 신앙이 아니라 나는 죽어지고 나라는 우상은 죽어지고 하나님이 살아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 신앙, 이 예배, 이 예배를 우리가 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이제 말씀을 들으시고 이제는 또 세상 가운데 살아가시는데, 여러분 내 집에서, 사업장에서, 직장에서, 거리에서 우리가 만나는 시간과 공간 가운데 많은 사람 가운데서 여러분 누구를 어디서 누구를 만나 어디서 무엇을 하시든 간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내 생각은 내려놓고 말씀대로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사는, 또 그렇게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내면의 진실함 없이 외면의 진실한 행위 없이 그저 습관적으로 예배하며 하나님 하나님, 이것이 우리 온전한 신앙인가, 우리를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정말 우리 마음속에 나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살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대로 하는 신앙이 아니요, 말씀대로 하는 신앙, 말씀 앞에 비추어 진리의 다림줄대로 사는 신앙, 이런 신앙인으로 우리가 다 살도록 큰 은혜를 더하시고, 또 이 신앙으로 어떤 고난과 역경이 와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우리 신앙인들 다 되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우리 하나님 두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가는 모든 장소와 시간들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게 하시고, 정말 내 기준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도 아니요 하나님 기준, 말씀 기준대로 오늘도 온전히 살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